중국 상하이의 한 주택가 주차장에서 테슬라 주력 전기차 모델 삼이 또 폭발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테슬라 모델 삼은 지난해 이천이십 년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입니다. 중국 매체에 따르면 지난 십구 일 상하이 주택가에서 폭발 사고가 일어났다고 보도됐으며 폭발에 화상을 입는 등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아직 사고 경위가 알려지지는 않았으나 초기 조사에 따르면 문제의 차의 아랫부분에 충격이 가해지면서 폭발을 유발한 것으로 보인다고 테슬라 측이 밝혔습니다. 이 차량이 상하이 공장에서 출고된 제품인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테슬라 전기차의 폭발 사고는 지난 수년간 여러 차례에 발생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에는 역시 상하이에서 주차된 차량 폭발 사고로 테슬라 측에서는 조사팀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테슬라 전기차는 현재 중국에서 자율주행 기술 결함 여부에 대해서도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에서는 운전자의 차량 통제력 상실 보고가 지난해 적어도 열 건에 달했던 것으로 이달 초 보도한 바 있습니다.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 중국의 씨에이티엘 배터리 회사입니다. 테슬라 전기차의 배터리를 공급하는 중국 업체인 씨에이티엘은 이 사고와 관련 모델 삼에는 우리가 생산한 배터리 팩을 공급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씨에이티엘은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모델 삼의 배터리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저녁 씨에이티엘은 리튬 배터리의 안정성을 강조하다 공장 전체가 폭발했습니다. 폭발 당시에는 사고 전후로 두 차례 폭발했으며 폭발 후 현장에 거대한 버섯구름이 피어오르고 화염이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이 공장 폭발로 사망 한 명, 중상 여섯 명, 경상 열네 명이 발생했습니다. 중국 매체에서도 씨에이티엘 공장이 전세계 배터리 생산 일 위로 배터리 생산량이 많은 공장으로 안정성을 강조하다 폭발하자 중국인들은 안전하지 않은 전기 자동차라며 불안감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폭발 보도가 나간 뒤 중국 네티즌들은 폭발한 공장에서 생산된 배터리가 장착된 차량이라 걱정이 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테슬라 주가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한 네티즌은 머스크 관련주들이 휘청할까라고 말했으며 또 다른 네티즌은 테슬라주가 폭락하겠다며 걱정을 표했습니다. 테슬라는 상하이 공장 문을 연 지 일 년여 만에 이 공장에서의 생산량을 대폭 늘렸고 나아가 생산 차량 일부를 유럽에 수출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는 지난 십팔 일 중국산 모델 Y의 공식 인도를 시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